안녕하세요, MD홍입니다. 이런 실리콘 전선 가지고 DIY 작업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캠핑카 배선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캠핑카나 트럭에 주행 충전기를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때도 이런 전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는 전선 작업을 딱 한 번만 하면 되는데 이거 하려면 납땜 인두가 필요하죠. XT90을 붙이려면. 그리고 이런 링단자라고 해요. 고리단자를 딱 전선에 끼우려면 압착 클램프라는 게 필요합니다. 벤치같이 생긴 거예요. 근데 전선 작업 한 번 하자고 그거 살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단자 작업을 할 때 벤치 가지고 막 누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안 돼요. 잘 안 되다 보니까 또 이런 것도 봤어요. 어떤 분들은 벤치 가지고 잘 안 되니까 이걸 딱 놓고 망치로 탕탕탕 이렇게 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고리단자를 그렇게 작업하면 이 접촉면이 고르지 않아서 전선을 사용할 때 단자에서 열이 많이 발생하고요. 심한 경우는 나는 잘 끼운 것 같은데 나중에 툭 하면 요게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하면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단자를 기준으로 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식회사 퀀텀캣에서 전선 DIY 작업을 하는데 나는 딱 요만큼 길이에 이런 이런 단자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실리콘 전선 단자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전선을 만들어서 보내드렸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좀 더 안전을 위해 이 실리콘 전선 부드러워서 잘 찢길 수가 있거든요. 주행충전기 설치하다 보니까 이런 메쉬를 사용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부드러운 실리콘 전선을 보호하는 안전 메쉬입니다. 굉장히 단단해요. 찢어지지도 않고요. 이렇게 메쉬 작업까지 해서 여러분께 작업된 전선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전선의 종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얇은 전선 14AWG와 10AWG 전선이 있습니다. 14AWG 전선의 최대 허용 전류는 20A, 대략 200W 제품에 사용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뭐가 있을까요? 무시동 히터가 있겠죠? DC 전기 장판이 있을 거고요. 아니면 시거 소켓을 만들 때 그때 14AWG 전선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10AWG 전선, 요게 10인데요. 요거는 최대 허용 전류가 지속이에요. 지속 45A 정도 됩니다. XT90 단자에 가장 적합한 전선이에요. 요거로는 태양광 충전을 할 때 요 전선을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 한 30A 그 정도에도 요 10AWG를 많이 사용합니다. 요 14AWG와 10AWG는 일단 길이를 선택할 수 있고요. 양쪽 끝에 XT90 암수, 그리고 태양광 충전용이라면 MC4 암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선택을 하면 저희가 단자를 작업해서 보내드립니다. 물론 이렇게 안전하게 메쉬로 감싸서요. 그리고 고리단자도 6mm, 8mm, 10mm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조금 더 두꺼운 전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건 8AWG 전선입니다. 최대 허용 전류가 60A가 조금 넘어가고요. 주행 충전기에 많이 사용합니다. 8AWG 전선은요, XT90은 납땜할 수가 없습니다. XT90은 최대 지속이 45A고 얘는 60A 이상인데요. 그래서 여기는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양 끝에 먼저 고리단자가 되고요. 다양한 고리단자가 있겠죠? 물론 길이를 선택하신 다음에요. 그리고 단자는, 이거 단자 이름이 LCB50인가요? 요 단자 정도를 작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두꺼운 전선으로 가볼까요? 더 두꺼운 전선은 6AWG 전선과 4AWG 전선입니다. 이제 이 굵기로 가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져요. 무슨 전선이 미터당 10,000원이야. 물론 두 개 합해서 그 정도 되고요. 6AWG는 최대 지속전류가 150A, 4AWG는 200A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주행충전기보다 더 많은 전기를 소비하는 인버터에 많이 사용합니다. 4AW 전선은 12V로 치면 지속 2500W를 24시간 내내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3000W도 잠깐 잠깐씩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몇 분? 10분? 물 끓이는 정도? 그 정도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메쉬망으로 작업해서 보내드리고요. 6AWG와 4AWG는 양쪽 끝에 단자가 옵션이 링단자밖에 없습니다. 다른 단자는 끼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주식회사 퀀텀캣에서 전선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단자 작업을 끝낸 전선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